오늘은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투표하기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채팅방 들어오셔서 이제 투표를 하려면은 위에 석삼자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위에 석삼 눌러볼게요. 여기 보면 투표가 있습니다. 투표를 눌러주십시오. 투표 올리기 누릅니다. 투표 올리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 멤버들과 공유하고 싶은 소식, 우리 언제 만날까요? 우리 언제 만날까요? 이렇게 하시고 제목도 우리, 우리 만나요. 우리 만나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날짜를 텍스트를 쓸지 날짜를 원할지 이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여기 텍스트로 하겠습니다. 텍스트 여기다가 저는 토요일 점심, 여기다 사진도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진 안 넣겠습니다. 토요일 점심 넣고 여기는 토요일 저녁 이렇게 하고 밑에 또 항목 추가, 항목 입력, 여기는 일요일 점심 하고 다시 더 항목 추가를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금요일 저녁, 여기다는 항목 추가해서 금요일 저녁 이렇게 했습니다. 항목 더 추가 안 하고 여기다 마감 시간 설정을 시간, 눌러 보겠습니다. 마감 시간 설정해서 여기서 이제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체크, 이거 끌게요. 그냥 마감 시간 설정 안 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 복수 선택하면은 이제 복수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익명으로 투표할 건지, 요걸 복수 선택은 딱 하루만 되지 않고 다 되시는 분들은 다 체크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익명 투표를 할 수 있고 뭐 이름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요거를 원하시면은 익명 투표하고 싶으면은 요렇게 하고 아니시면은 요 체크 풀으시면 되겠습니다.
한 다음에 완료 눌러주세요. 완료 누르면은 지금 우리 만나요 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게 뒤로 나가 볼게요. 여기 화살표 해서 나가 보면은 지금 이렇게 채팅방에 이렇게 온 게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이제 투표하러 가기 눌러 보겠습니다. 우리 만나요 해서 투표하러 가기 해서 제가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다 괜찮아요. 그러면은 월 이거 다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중에 그냥 뭐 저 토요일만 괜찮다면은 이렇게 저 하실 수도 있고, 저는 토요일 점심이 좋아요 해서 투표하기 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지금 저 한 명이 참가했죠? 뒤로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 화살표 해서 나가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여러분이 여러 사람이 투표하시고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